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몸이 찌뿌둥하고 뭔가 에너지가 없는데도 정신력으로 버텨야 해라고 스스로를 몰아붙인 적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아무리 마음을 다잡으려 해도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한 걸음도 떼기 어렵다는 사실이죠. 오늘 소개할 책 한근태 작가님의 몸이 먼저다는 바로 이 부분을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이 책은 우리가 흔히 지나치기 쉬운 몸이라는 존재의 중요성을 쉽고도 강렬하게 깨닫게 해주는 책인데요. 오늘 이 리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도 삶의 첫걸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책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강렬한 메시지로 시작합니다. 몸이 먼저다. 작가님은 본인의 경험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사례를 통해 이야기를 풀어나가요. 처음 작가는 수년간 자신을 혹독하게 몰아붙이던 시절의 이야기를 들려주는데요. 일도 열심히 하고 목표도 누구보다 분명했지만 어느 순간 몸이 완전히 무너져버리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목표가 있더라도 몸이 아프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점을요. 이후 그는 삶의 방식을 송두리째 바꾸게 되는데요. 이 책은 그러한 전환의 과정을 담아내면서 독자들에게 몸을 돌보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조언합니다. 책 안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작가님이 강조하는 몸의 신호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우리는 종종 몸에 이상이 생겨도 무시하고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며 일을 강행하곤 하죠. 그런데 작가는 이를 소홀히 하다 보면 결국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몸은 우리가 건강을 제대로 챙기지 않을 때 아주 정직하게 신호를 보내거든요. 뻣뻣한 어깨, 잦은 두통, 계속 피곤한 느낌 같은 것들이 다 몸이 보내는 경고라는 거예요. 또한 그는 단순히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만이 아니라 몸을 활용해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마음과 사고가 얼마나 맑아질 수 있는지, 그리고 스트레칭 같은 단순한 동작이 어떻게 하루를 바꿀 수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해요. 이 책이 가장 특별한 점은 단순히 건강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넘어서 몸을 통해 인생의 전반적인 태도를 바꾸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몸이 건강해지면 자연스럽게 마음도 튼튼해지고 어떤 일을 하든 쉽게 몰입할 수 있게 된다는 이야기는 깊은 울림을 주었어요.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게 된다는 메시지는 참으로 공감이 갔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주는 시사점은 분명해요. 우리의 몸은 단순히 외적인 도구가 아니라 삶의 출발점이라는 것. 작은 습관이라도 오늘 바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걷기, 물 마시기, 운동하기 같은 사소한 행동들이 결국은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이 책을 읽은 많은 독자들이 공통적으로 느낀 점은 몸을 돌보는 일이 결국엔 나를 돌보는 일이라는 깨달음이었습니다. 한 독자는 이 책을 읽고 매일 10분씩 산책을 시작했는데요. 몸이 가벼워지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도 맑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경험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또 누군가는 이 책을 계기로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기라는 새로운 습관을 가지게 됐다고 합니다. 이런 작은 변화가 결국은 삶을 크게 바꾸는 원동력이 된다고 느꼈다는 분들이 많았어요. 자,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한데요. 혹시 여러분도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거나 지나쳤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또는 나만의 몸을 돌보는 습관이 있다면 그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이 느끼는 생각과 경험을 함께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동기를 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여러분도 몸과 마음을 조금 더 챙겨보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우리 삶에서 몸의 신호를 귀 기울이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지 않으셨나요? 지금 이 순간도 우리의 몸은 쉼없이 일하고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몸이 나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무시하고 산다면 결국 언젠가 그 대가는 더 큰 형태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작은 걸음부터 시작해보세요. 나 자신에게 조금 더 관대해지고 몸에게 하루 10분이라도 온전히 돌려주세요. 이 책이 한 사람의 작은 변화에서 시작해 일상의 많은 부분을 바꾸어 놓을 수 있다는 믿음을 주었던 만큼 여러분도 앞으로 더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삶을 만들어 나가길 바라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감사한 하루 되세요. 이 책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몸을 돌보는 건 단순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가장 첫 번째 단계라는 점입니다. 목표가 아무리 분명하고 의지가 강해도 몸이 버텨주지 않으면 그 모든 노력은 도중에 멈춰버릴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 책은 단순한 건강관리서가 아니라 삶의 방향과 태도를 재점검하게 만드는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자신의 몸을 얼마나 잘 돌보고 계신가요? 혹시 무심코 지나친 몸의 신호가 있지는 않으셨나요? 이 책을 통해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해보며 여러분의 몸과 삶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체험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부터라도 자신의 몸과 대화를 시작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느낀 점도 함께 들려주세요. 이 세상에서 그 무엇보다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결국 이 책 몸이 먼저다는 우리가 삶에서 가지고 있는 많은 목표와 바람들이 결국 건강한 몸에 의존하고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마음만을 다져서는 아무것도 이뤄낼 수 없고 몸이 곧 삶의 시작점이자 중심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죠. 그래서인지 이 책을 덮고 나면 내 몸을 가장 우선에 두고 살아가야겠다는 결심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앞으로 여러분도 한근태 작가님이 강조한 작은 변화, 예를 들어 하루 10분만이라도 적극적으로 몸을 돌보는 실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작은 변화가 쌓여서 큰 차이를 만들어낼 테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몸을 돌보는 방식이나 생각이 조금이라도 바뀌셨다면 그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 또 다른 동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건강한 오늘, 그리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해봐요. 그러니 오늘부터는 몸에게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몸은 언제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을 지켜주는 동반자이지만 정작 우리는 몸을 가장 소홀히 대할 때가 많죠. 몸이 먼저다라는 이 간단한 말 속에는 삶의 본질을 꿰뚫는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매일 쌓아가는 습관들이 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리고 나의 하루하루가 내 몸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요. 지금부터라도 하루 10분만이라도 본인의 몸과 대화를 시작해 보셨으면 합니다. 걷거나 스트레칭을 하거나 아니면 깊은 숨을 들이쉰 뒤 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무언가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작은 실천으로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오늘 이 순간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지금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떠올리셨나요? 사실 우리의 몸은 하루도 빠짐없이 우리와 대화를 시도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목소리를 종종 흘려보내곤 합니다. 이 책을 통해 가장 중요한 것은 작은 시작의 중요성을 깨닫는 것 같아요. 거창한 변화를 꿈꾸기보다는 오늘 바로 걸음 한 번, 깊은 호흡 한 번으로 시작해보는 거죠. 그 작은 변화가 몸과 마음에 스며들며 어느새 더 나은 삶으로 이어질 테니까요. 여러분도 오늘 스스로의 몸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어떤 습관이나 생각이 떠오르셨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우리 모두 조금 더 건강하고 행복한 길로 나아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행복하세요. 해피천사 드림.